겨울아, 일로와. 일로와. 아이고 착해. 겨울아, 누나 마스크. 누나 마스크 주라. 벌써 뜯었어?
내가 볼 땐 지금이 딱이야. 나름 따뜻하고 바람도 뭐 이 정도면 이거 온화하게 담아, 담아야 되는데 아쉬운 건 좀 꽃을 더 좀 화려하게 조경을 했어요.
네네네. 오늘 날씨가
요 나지막한 나무가 매화인데 하얗게 폈는데 일주일 전만 해도. 브이아이피 의자야. 여러분 양해. 요거는 그 교수님 사모님하고 집사람이 앉게, 혹시 원하면 앉게. 이거 이쁘잖아, 이런 의자. 겨울아, 이리 와봐. 아빠한테 와봐. 아빠한테 와봐. 신아 누나 찍잖아. 임마 좀 얌전한 모습을 보여줘, 제발. 스포일 강하지 말고. 임마! 가져, 가져올게, 저기. 이거, 이거, 저. 응? 이제 아버님. 절대 못 잡아. 이놈은 아버님 이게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.
이거하고 원캠이 얘하고 얘예요.
비상수단을 갖고 와. 너 기다려. 이 녀석. 너 기다려.
여, 여.
야, 야. 겨울아, 너 이제 도망가도 소용없어. 겨울아. 오, 도망가는 녀석이. 슉. 겨울아, 너 이제 너는 도망가도 소용없어. 아빠가 이, 이 잠자리채 구하느라고 막 쿠팡 뒤져갖고 특별 주문한 거야. 바로 말썽쟁이 겨울이 생포용으로. 이 녀석, 응? 이 녀석, 얌전히 있어. 알았지?
피디님, 준비는 잘 되어가고 있나요?
네? 네, 잘 되고 있습니다.
<laughs> 오늘 라이브 어떻게 보십니까?
오늘 라이브는 일단 장비가 중간에 끊어지지 않는 게,
<laughs> 비가 와도.
네. 아, 비가 안 오는 게 제일 관건입니다. 예.
혹시 개발한 치면은 앉아있게 뒤에 이렇게 띄워놓으라.
음, 네.
그것도 파일을 받아서 그거를 띄워놓고 그 뒤에는 피피티가 연결돼.
왜 이렇게 카메라가 많은가요?
아, 다양한 앵글을 <laughs> 찍어서. 근데 뭘 원하시는 건지. 그냥 다양하게 찍어서 다양하게 편집 잘해서 올리려고 합니다.
음.
제가 왜 그동안 라이브만 해서 그냥 올렸잖아요. 근데 이번에 자리가 자리인 만큼 좀 편집을 정성스럽게 해보려고 합니다.
어제 시연이 멍멍이 쫓아다녔잖아. 만져볼래? 일로 와봐.
나 마스크 뺏었다. 이 생각에 아, 이 고얀 놈이네 이놈이.
네, 장난을, 장난을 되게 좋아하는데.
야, 너, 예. 야, 교수님 거 임마 아빠 아빠 스승님 거 임마 뺏어가면 너 어떡해? 내놔, 내놔, 이놈 내놔. 어디 갔어? 그거 어디 갔지? 그 잠자리채 가져와야겠다.
예? 그거, 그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?
네?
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?
이걸로 이제
그 저희가
아, 그 선생님 이제 은퇴하셨으니까 이제부터는 성형내과의 이제 원장님이 되신 거예요.
예.
네.
마지막 진료를 이월 초에 봤는데 이월 십오일까지 진료를 했는데 아유, 환자들이 오고 아유 그 예고편 봤어요.
네. 네.
<laughs>
그, 그 환자분들도 많이 알겠네요. 뭐 그럼 이제 그 병, 예.
예, 알 거예요.
아니 그 선생님 병원 그렇게 오픈하신다는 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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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거는 이제 인사하면서 다 그래도 아- 알려줘야 되니까 인사하면서 다 알려주고.
네. 네. 대가에게서 어떤 통찰, 인사이트를 듣는다. 어떤 나무 하나하나보다 이렇게 전체적인 숲을 좀 이렇게, 예, 듣는다.
예, 예.
이런 컨셉이거든요.
제, 일 번이.
일 번. 얘는 무조건 나가니까.
네.
얘는 안 끊기고 두 시간 나가고.
아, 응, 네. 화면만 나가고 있어요. 지금 십 분 남았습니다.
오십. 피디님 오늘 라이브 잘 될 것 같으신가요?
일 번, 삼 번, 이 번.
아, 아, 일, 이, 삼.
어, 잘 될 것 같습니다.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, 예, 갑자기 뭐
그러면은 이 번, 삼 번이
이 번, 삼 번이, 아, 그러니까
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거나 하지 않으면
삼십 분만 다가 녹화도
녹화, 녹화.
송출을 한 번도 안 끊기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눌러줘야 되고, 송출은 계속 되는데 그냥 녹화만 눌러주면 된다는 거죠.
예. 근데 쉬운지 알지만 송출 안 끊기는 데가 없어요.
그리고 배터리는 뭐
밖에서 하면.
배터리도 계속, 만약에
<laughs> 진짜 이거.
체크해주고, 그리고 할 때는 그러면은.
체크해주고.
피디님이 오늘 맡은 역할은 무엇인가요?
저는 화면을 바꾸는 거와 채팅을 맡게 됐습니다.
이렇게 인사드리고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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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
아, 미안 미안. 아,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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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죄송합니다. 자,
아니, 시연이가 왜 울지?
아, 왜냐하면 여기 딱 뒤집어 봤더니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.
응. 아.
하피, 하피랑 어 갈래?
와봐. 어, 가자. 가자. 어이구.
왜 울어? 왜 울어?
아, 얘 왜 이래? 어휴.
좋아해요.
좋아하는데 지금 안 계시고.
네.
피디 여기는 송유 선생님 예쁜 손녀 시연이, 여기는 아름다운 따님, 그리고 여기는 사모님, 그리고 엄청 영한 사위분, 그다음에 송영욱 교수님은 제가 레지던트 때 그냥 날라온 최고의 엘리트 교수님이에요. 날라온.
아니, 혹시 동기신가요?
아니, 집사람이 저보다 선배.
아, 저는 네, 저는 어, 팔사학번.
아, 그러세요? 아, 아, 예.
저희는 팔호학번.
선생님이 그러니까 자기보다 그러니까 십 년 선배님이셔. 딱 십 년.
팔사학번.
칠사학번이세요.
네, 칠사학번.
네, 그럼 딱 십 년이시네요.
네.
제가 레지던트 때 선생님이 이제 막 오셨던 것 같아요.
아,
기억난다니까.
그죠?
굉장히 그 미남이셨잖아.
네.
그래서 지금도 기억나고.
네.
아, 아무튼 이렇게 너무 귀한 걸음 감사합니다.
맛있어?
네.
그 저희가 그러니까 선생님 병원 이름 해갖고 해시태그에서 이렇게 짤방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사람들이 좀 많이 볼 수 있게 좀 하겠습니다.
네. 아, 예, 예. 예. 예.
이제 언젠가 제가 선생님 환자가 될 것 같거든요.
고마워요.
아, 왜 그래?
네, 노멀과 저기 connective tissue disease 사이니까 한번 가요.
아, 여기 집사람이 좀 이상해요.
피검사에 뭐가 나와요?
아니, 피검사는 없고 점막마다 다 찢어졌어요.
이 사람 뭐 이상하게 센트럴 라인으로 뭐가 아무튼 그 계속 inflammation이 있어요.
네.
네, 나중에 그 개원하시면 환자로 갈게요.
센트럴 라인으로 이렇게
아,
네. 그러니까 손녀분하고 거기 안 가도 되죠.
시연아.
가, 가려면 가도 상관없는데.
같이 가. 어,
근데 요새
부끄러워.
네 명만 네 명만 들어가요.
당신 별로 안 추웠죠?
어, 안 추운데 그 자막에 계속 추워 보인다고
왜냐하면 당신이 약간 이렇게 오고 있으니까 추워 보이는 거야. 왜냐하면 핫팩도 붙였고요.
아, 두 개요?
네. 내복 두 개나 입었어요. 아래 위로.
아, 그, 아, 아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는 선생님한테 이렇게
근데 원래 스타일이 약간 꾸정한 스타일이라서.
아니 저는
추우셨죠? 아니, 얼굴이 파라셔.
아니, 근데 나는데
미안해요. 핫팩도 못 붙여.
아, 거기서.